양평군이 오월 팔일 양평군청 대회의실에서 제오십구 회 경기도 체육대회 출전에 따른 양평군 선수단 결단식을 가졌습니다. 이날 결단식에는 김선교 양평군수와 김승남 양평군의회의장, 윤양순, 송여찬 등 군의회 의원, 김상우 양평경찰서장을 비롯해 관내 기관단체장, 체육대회 임원, 출전 선수 등 관계자 이백오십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.
사백육 분이 출전을 합니다. 이것은 우리 양평이 이렇게 이제 세
이날 사회는 이자원 양평군 체육회 사무국장이 진행했으며 내빈 및 출전 선수 소개, 국민의례, 출전 현황 보고, 단기수여, 군수, 의장 격려사, 선수 선서에 이어 마지막으로 선수단 격려시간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
경기도체육대회 결단식에 참석하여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은 우선 결단식에 앞서 진행 순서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내빈 및 출전 선수 소개.
선수 선서에는 선수단을 대표해 궁도 종목의 이세호 선수와 배드민턴 종목의 서미혜 선수가 선수 대표 선서를 했습니다.
당당히 경기에 임하고 기필코 사이권 시민을 달성하여 우리 군의 명예를 드높일 것을 선서합니다. 이천십삼 년 오월 팔일
선수대표 이세호.
서미혜.
양평군은 오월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삼 일간 경기도 연천군에서 열리는 도체육대회에 이십이 개 전 종목에 참여, 임원 칠십삼 명, 선수 이백팔십사 명, 총 삼백오십칠 명이 참가해 역대 최대 규모로 종합 사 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위하여 각 종목별 선수단들이 뜨거운 열정으로 준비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. 선수단 및 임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결단식 출전 현황을 보고해드리겠습니다. 우리 군의 참가 규모는 이십이 개 종목 삼십육 개부로 선수 이백팔십삼 명, 임원 백이십삼 명으로 총 사백육 명이 참가하게 됩니다.
김선교 양평군수는 결단식에서 황영신 양평군 체육회 부회장에게 단기를 수여하고 그동안의 노력과 땀방울의 결실이 헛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의 말을 전했습니다.
우리 양평의 이 이제 위상이 경기도에서 확실한 위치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딴데요, 서로 실업팀 만드느냐고 난리입니다. 이거 일 등 못하면 큰일 나는 줄 알고 서로 김포, 김포가 일 부에 갔다가 다시 이 부로 내려왔어요. 삼십만이 넘습니다. 삼십만. 예. 근데 우리가 같이 견주어서 이제 랭킹 안에 드느냐 이런 정도로 이상을 여러분들이 높여줬습니다. 이것은 우리가 다 알지만은 대한민국이 팔팔 올림픽을 거치고 이천이 년 월드컵을 거치고 이제 우리가 스포츠가 강국인 나라가 이제 경제도 십 위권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여력을 항상 가지고 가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.
아, 이 스포츠는 선수와 감독이 물론 중요합니다만 행정과 재정의 뒷받침 또한 매우 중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 의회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훈련을 충실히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최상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그동안 군수님과 협조해서 그 지원을 아끼지 않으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마는 그 모든 것이 충분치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.
김승남 양평군 의회 의장은 어려운 여건 속에서 열심히 출전을 준비하고 있는 선수들의 노고에 감사를 표한다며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펼쳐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달라고 말했습니다.
아, 그러한 상황 속에서 어, 여러분들은 정말 열심히 훈련에 임해 주셨습니다. 정말 감사를 드리고 그러한 부족한 속에서 훈련을 하셨습니다마는 우리 지역을 사랑하시는 그 애향심을 가지시고 최선을 다해서 선전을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.
케이비엔 뉴스 김동선입니다.